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산행이 아니고 달리기를 해보려고 여기 나주 죽산보 근처에 있는 어딘가에 와 있습니다. 요즘 달리기에 빠져가지고 열심히 달리기 하고 있는데 항상 동네에서만 뛰다가 이곳에 한번 와봤습니다. 영산강 풍경 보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이제 여기서 그 목적지가 함평에 있는 그 2군 야구장이 있거든요. 함평 챌린지 파크인가? 아무튼 거기까지 약 9km 정도 나오던데 왕복으로 달리면 18km 정도 되겠네요. 천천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주차하고요. 주차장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영산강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 4시 50분이고요. 출발! 날씨가 굉장히 뜨거워 보이는데 현재 온도 30도가 좀 안됩니다. 29도 정도 나오더라고요. 날씨도 좋고 해서 항상 동네에서만 뛰다가 한번 나와봤습니다. 처음으로 멀리 나와봤는데 또 새롭네요. 갈 수 있을지 천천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혼자 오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자전거 타고 같이 와준다 그래가지고 뒤에서 자전거 타고 오고 있습니다. 자, 영산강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갑자기 러닝에 바람이 불어가지고 러닝에 재미가 들려서 거의 한 달에 25일 정도 뛰고 있는데 이게 뭐라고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6월에 시작해서 6월에는 한 150km 뛰었고 7월에 그 더운데 250km 정도 뛰었더라고요.
이번 달에도 거의 65km 뛰었는데 오늘이 8월 10일 기준으로 65km 정도 뛰었더라고요. 재밌습니다. 그래서 9월 7일에 전남 영광에 있는 마라톤 대회를 신청을 했는데 그날을 위해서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살 빼려고 시작한 러닝인데 재미가 들려가지고 살도 빠지고 있고 재미도 생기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영산강, 나주에서 목포로 내려가는 영산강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기아타이거즈 2군 경기장이 이 길로 가면은 나온다고 합니다. 거의 지도상으로는 8.9km 나오던데 8.9km면은 뭐 금방 갑니다. 평소에 기본적으로 10km는 뛰고 있어서 천천히 뛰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길이 이쁘네요. 아, 길도 되게 좋고, 와, 좋다. 역시 한 곳에서만 뛰니까 더 지루한 감이 있었는데 차 타고 조금 나오니까 이렇게 멋진 길도 있습니다. 시작이어서 그런지 아주 상쾌합니다. 자, 현재 페이스 600, 6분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 제 페이스보다 좀 빠른 것 같은데 조금 속도를 늦춰야 될 것 같습니다. 6분 30초에서 7분 사이가 저랑 가장 맞더라고요. 무리하지 않고 약간 조깅 페이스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가에 심어져 있는 이 나무가 뭔지 모르겠는데 메탈 색깔 같이 생겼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길이 되게 예쁩니다. 경사도도 없어서 평지여서 달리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6분 15초 페이스.
길이 어렵지 않아서 페이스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1km 뛰었습니다. 6분 07초. 그렇게 날씨는 덥지 않은데 땅에서 열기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맞게 가고 있나? 맞게 가고 있겠죠? 잠깐 쉬는 곳도 있는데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을 잘못 왔습니다. 아까 맞게 갔겠지 했던 길에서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직진해 버려 가지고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다시 백 백. 자, 위에 보이는 이 돌을 탔어야 됩니다. 다시 돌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까지 돌아왔고요. 자, 제가 정면에서 왔거든요. 여기서 왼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도로를 타고 가야 되는데 제가 몰라서 왔네요. 자, 이쪽으로 갔는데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한 500m 정도 갔다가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500m 정도 손해 왔네요. 길을 잘못 들면 마음이 조급해서 조금 오버페이스를 하게 되는데 역시나 오버페이스를 한 것 같습니다. 힘들어. 자, 나주에서 함평으로 들어왔습니다. 함평군 학교면에 들어섰습니다. 학교면은 제가 다니는 직장이 있는 곳입니다. 자, 영산강입니다. 며칠 전에 비가 많이 와서, 며칠 전이 아니죠. 촬영일 기준으로 어제 비가 많이 와서 한번 뒤집어졌는지 흙탕물이네요. 자, 4km 6분 45초 페이스. 자, 다리 건너서 정자가 하나 있는데 여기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23km 왔습니다. 27분 소요됐습니다. 여기서 쉬어가도록 할게요. 야, 강이 굉장히 예쁩니다.
아, 시원하다. 역시 얼음물이 최고야. 혼자 오면 다 들고 가기 힘든데 같이 오니까 이거 들어주는 사람도 있고 좋네. 자, 화이팅! 자, 도로 된 다리를 건너왔고요. 이제 자전거 도로로 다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자전거 도로가 안정감이 있습니다. 자, 이제 약 절반 정도 뛰었고요. 오늘 목적지까지 약 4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야, 이제 바람이 좀 불어주니까 시원하네. 자, 이제부터 영산강 변을 따라서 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재미가 있네요. 풍경 보는 재미. 동네에서 아파트랑 빌딩 view만 보다가 강 옆에서 뛰니까 눈이 굉장히 즐겁습니다. 자, 이제 그늘로 접어들었습니다. 아, 시원하다. 와, 멋집니다. 영산강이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영산강을 자세히 본 것도 엄청 오랜만입니다. 눈이 즐겁네. 러닝이 즐겁습니다. 와이프가 또 오래 걸린다고 뭐라 하니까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쉬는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6km 6분 58초 페이스. 딱 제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다시 되돌아와야 되니까 체력을 좀 안배해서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잘 가고 있는데 자전거 도로가 공사 중이어서 길이 끊겼습니다. 다시 도로로 나와서, 차도로 나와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으로 해서 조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가 아니어서 많이 위험하진 않습니다. 현재 7.33km, 목적지까지 약 2km 정도 남았습니다. 영산강변을 따라서 재밌게 달리고 있습니다. 자, 8km 뛰었습니다. 자, 목적지가 코앞에 있습니다. 좀만 더 힘내보도록 할게요. 아, 좋다, 좋아. 이런 멋진 풍경 보고 달리니까 힘든 줄 알겠습니다. 풍경이 멋있어도 힘든 건 힘드네요. 아, 멋지다. 자, 여기는 함평입니다. 함평. 아, 멋지다. 자, 57분 달려왔습니다. 아, 힘들어. 여기서 잠깐 쉬어가도록 할게요. 맨날 달리던 데는 익숙해서 힘들지 모르고 뛰었거든? 근데 새로운 데 오니까 또 힘들다. 같은 거리여도 굉장히 힘드네. 다 쉬었고요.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르막길에 접어들었는데 잠깐 쉬었으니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다 왔습니다. 함평 기아챌린저스파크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기아타이거즈 2구 야구 경기장입니다. 와, 여기까지 1시간 1분 30초 소요됐고요. 8.5km 나왔네요. 오, 여기 야구단 버스가 있습니다. 힘들어도 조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닫혀있네요. 안타깝습니다. 닫혀있는 기아 함평 야구경기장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구장이 3개 있더라고요. 여기 하나 있고, 오른쪽에 하나 있고, 저 산 밑에 하나 있고, 세 군데 있더라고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뛰어서 성공했습니다. 네, 다시 되돌아가야 되는데 또 열심히 뛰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왔던 길로 뛰뛰! 영산강 강변도로. 자, 왼쪽으로 가면 나주고요. 목포 방향에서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요. 아, 굉장히 힘들다. <laughs> 와이프가 여기까지 온 김에 목포에 맛집 가자는데, 아, 힘들어서 못 갑니다. 제방 자전거도로 통제. 아, 아까 공사하던 데 말하는 것 같아요. 아까 거기 공사하던 데, 거기 통제하는 것 같습니다. 자, 왔던 길이니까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꼈었네. 이야, 예쁘다. 아, 힘들어서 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풍경 좀 보고 천천히 걸어가면서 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2.28km 왔습니다. 아, 힘드네요. 자, 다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풍경 너무 좋습니다. 오르막길이 나왔습니다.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오르막길 나오니까 와, 너무 힘드네요. 아, 영산강. 아, 힘들어. 아, 페이스가 안 나오네. 자, 힘내보자. 할 수 있어. 2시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힘들다 힘들어. 확실히 느껴지는 게 뭐냐면, 제가 우리 동네에서 2달 정도 해가지고 거의 400km 정도 뛴 것 같은데 아무 의미 없네요. 새로운 데서 이렇게 뛰니까 페이스 조절도 안 되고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역시 뛰던 데서만 뛰면 실력이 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밖에 나와서 뛰어봤는데 좀 좋은 공부가 된 것 같습니다. 한 번씩 이렇게 나와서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15.9km 왔습니다. 와, 1시간 50분 정도 소요됐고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해가 현재 거의 다 지고 있는데 해지기 전에는 도착해야 될 것 같은데 좀만 더 가면 차가 있는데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힘드네요. 갈 때랑 또 다시 돌아올 때랑 기분이 완전 다릅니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시작했던 출발지 도착했고요. 6시 48분이고요. 1시간 52분 소요됐고요. 16.49km 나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따, 멋있다. 자, 별거 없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멋있네요. 일몰 진짜 멋있습니다.